제십오 회 태풍 볼라벤의 경로에 온 국민이 집중하고 있는 가운데 평택에서는 곳곳에 강한 바람과 폭우로 재난신고가 이어졌습니다. 강한 바람으로 간판이 떨어진다는 신고를 받고 일일구 구조대가 도착한 시간은 아홉 시 십 분경. 지나가는 행인들의 통제를 막긴 했지만 금방이라도 떨어질 것 같은 간판을 약 삼십 분가량 별다른 대안 없이 지켜만 보던 중 다행스럽게도 바로 밑으로 떨어져 볼라벤의 위력을 실감케 했습니다. 또한 폭우로 보도블록이 파손되기도 하고 아파트 도로변 가로수 가지가 꺾여 주차되어 있던 차량 두 대를 덮치는가 하면 사람들이 제대로 서 있지 못할 정도로 강풍이 심하게 불었습니다. 태풍 볼라벤은 빠른 속도로 북상하고 있으며 이곳 평택에서도 많은 비와 강풍을 동반한 피해가 속출되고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평택에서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.